한 바퀴 크게 돌 거예요. 괜찮아요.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우리도 이거 배마도 일단 갈아타야 돼.
해체됐어, 뒤에.
뒤에 좀 물린 것 같아요.
물리지 말고 물렸다고?
뒤에 다 물렸어요.
Mount 못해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디방, 그냥 저희 디방, 저희 디방, 저희 디방, 저희 디방, 저희 디방. 저희 언더가리 디방, 언더가리 디방. 언더가리 디방. 오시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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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푸더. 살짝 오케이, 살짝 오케이. 우리 일단 체력 갈아타봐. 우리 갈아타봐. 저거 제 하나 볼게, 제 하나 볼게. 왼쪽 베드라 보니까 5, 4, 3, 2, 베드라 하나, 베드라 하나, 풀디, 풀디. 오케이, 다 이제 엔터 빠져, 엔터 빠져, 엔터 빠져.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엔터 빠져. 올라가지 마, 엔터 빠져, 엔터 빠져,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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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빠져, 엔터 빠져, 엔터 빠져. 엔터 빠져.
방향콜 잘 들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엔터 쭉 빠져, 엔터 쭉 빠져. 엔터 쭉 빠져, 엔터 쭉 빠져, 엔터 쭉 빠져, 엔터 더 빠져, 더 빠져. 그냥 계속 빠져, 계속 빠져. 디펜탱 갈아, 디펜탱 쭉 깔고 더 빠져. 로드 따라 쭉 빠져주세요. 로드 따라 쭉 빠져주세요. 로드 따라 쭉 빠져주세요. 저희 쭉 빠져서 로드 따라 간 다음에 다시 언덕 위로 올라갈 거예요. 저희 천천히 빠져주세요. 천천히 빠져봐. 천천히 빠져봐. 천천히 빠져봐. 천천히 빠져봐.
살로 박혀, 살로 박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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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렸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더 빠져, 더 빠져봐. 이거 더 빠져, 더 빠져. 그냥 계속 빠져, 계속 빠져봐, 계속 빠져봐. 우리 heavy main set 하나 볼게. Heavy main set 5, heavy 4, heavy 3, heavy 2, heavy 1, heavy 하나, heavy 하나, heavy 하나. 계속 빠져, 엔터 계속 빠져, 엔터 계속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계속 빠져. 쭉 빠져줘, 쭉 빠져줘, 쭉 빠져줘, 쭉 빠져줘. Full 디펜 해줘, 쭉 빠져줘. Full 디펜 쭉 빠지고 저 우리 SE 언덕 위로 올라갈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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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져. SE 언덕 위로 올라갈 거야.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앞에 디펜탱들 몸은 날리지 마세요.
우리 수원 너무 멀어요.
몸은 날리지 마세요. 오케이.
우리 너무 멀어요.
왜 멀지?
우리 north west 왜 이렇게 많어?
우리 west가 왜 많지? 우리 SE로 빠진댔는데? 우리 일단 왕관 기준 지금 hold, 왕관 기준 언덕 위로 올라와. 왕관 기준 언덕 위로 올라와. 왕관 기준 언덕 위로 올라와서 윈터님 카운터 볼 준비하세요. 왕관이 언덕 위로 올라와서 윈터님 카운터 조금 더 빨아드릴까요? 조금 더 빨아드릴까요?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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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우리 앞라인 살려줘. 앞라인 살려주면서, 앞라인 살려주면서, 앞라인 살려주면서, 알람 살려주면서, 알람 살려주면서, 알람 살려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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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면서 저희 언덕 쪽에 카운터 볼 준비, 카운터 준비. SW 카운터, W 카운터, W 윈터님 카운터 5, 4, 3, 2, 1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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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하고 우리 SE 빠져, 우리 1호 빠져, 우리 1호, 우리 풀디펜, 풀디펜, 우리 풀디펜 1, 풀디펜 2, 풀디펜 2, 풀디펜 2, 풀디펜 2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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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디펜 2, 풀디펜 후 1, 풀디펜 후 2 그냥 1호 쭉 빠져, 풀디펜 후 2, 풀디펜 후 2.
Nice.
우리 아웃포 쪽 SE로 더 꺾을 거야. 아웃포 SE로 꺾을 거야. 쭉 빠져, 쭉 빠져. 아웃포 SE로 빠질 거야. 쭉 빠져. 우리 레는풀 몇 초야? 레는풀 몇 초야? 레는풀 좀, 레는풀 좀, 레는풀 좀, 레는풀 좀. 오케이.
3초래요.
오케이.
3초래요.
우리 빠지면서 choke 쪽에 저 하나 볼게. 해노저 하나 볼게. 해노저 볼 거야. 5. 아니다, 더 올려, 올려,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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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빠져서 유지. 샬레 바뀌었다.
바깥쪽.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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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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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alking, 괜찮아, walking, 괜찮아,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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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칼로 바뀌세요. 좋아, 좋아.
deep 한번 볼까요? Deep 한번 potion 볼까? Walking 할까요? Potion, potion 볼까? Deep potion 볼까요? 5, 4, 3, 2, 1. 제 쪽에, 제 쪽에.
하고 이거 다시 빠져. 이 다시 빠져. Potion 먹고 이 빠져. Potion 먹고 이 빠져.
우리 로브라인.
Potion 먹고 이 빠져. Potion 먹고 이 full 디펜 full 디펜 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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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 우리 한 바퀴 똑같이 돌 거야. 한 바퀴 똑같이 돌 거야. 한 바퀴 똑같이 돌 거야. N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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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져. NE로 쭉 빠져. NE로 더 빠져주세요. NE로 쭉 빠져. Defensive full로 깔아주고 NE로 더 빠져. 우리 아까 왔던 우리 아까 처음 디마했던 작은 언덕 내려갈 거야. 아까 작은 언덕 내려갈 거야.
우리 앞에
작은 언덕 내려.
shallow 바뀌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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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조금만 더 빠져. 앞라인 살려주고 앞라인 살려주고 앞라인 살려주고. 우리 shallow 5초 뒤에 볼게요. Shallow 5초 뒤에, 5초 뒤에 5 4 shallow 3 2 1. 해놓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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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잖아. Heavy 하나 heavy 하나 heavy 하나. 오케이. 언덕 아래 언덕 아래 언덕 아래. 작은 choke.
Another 많아, another 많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작은 choke 작은 choke. 오케이 작은 choke 작은 choke 작은 choke. Full 디펜 하면 작은 choke full 디펜 작은 full 디펜 작은 choke full 디펜 작은 choke full 디펜 full 디펜에서 작은 choke 내려가 작은 choke 내려가. Full 디펜 해줘 full 디펜 해줘 full 디펜 해줘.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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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코드 배우예요.
Choke 내려가, choke 내려가야 돼, choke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우리 potion 다 먹고 내려가. Potion 다 먹고 내려.
배우 26, 배우 26.
Potion 다 먹고 내려. Potion 다 먹고 내려. Potion 다 먹고 내려가서 우리 NE 살짝 빠질게. Potion 다 먹고 내려가. NE 살짝 빠질게. NE 더 NE 쭉 빠져봐. NE 심할 수가 한번 쭉 빠져봐. NE 심할 수가 한번 쭉 빠져봐. 디펜탱 그냥 쭉 와. 디펜탱 쭉 와. 디펜탱 쭉 와. 디펜탱 쭉 와줘. 디펜탱 쭉 와줘.
이거 베오가 south east로 내려갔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쭉 빠져서 디펜 한번 mount up에서 체크해줘.
갈게요, 갈게요. 럽도 가는 중. 럽도 가는 중.
제가 체크, 제가 체크, 제가 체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빠져도 돼. 더 빠져도 돼. 더 빠져도 돼.
베오 계속 S
오케이 오케이. 더 빠져 더 빠져.
아예 안 봐.
우리 아예 안 돼. 우리
블라드님 튕긴 것 같아서.
우리 더 빠지고 mount 더 빠지고 mount. 우리 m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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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unt. 우리 디펜 체크 좀 계속해줘.
스카이블루님 front 괜찮아요?
한 번만 한 번만
네, 괜찮아요.
체크 좀, 체크 좀.
여기 밑에 가지마 가지마. 한 번만 붙어 한 번만 붙어. 가지마 가지마.
메롱님이 갔어요.
예. 어디가 배우고 어디가 그거예요?
North west가 베오 26레벨 유지.
예. 아, engage 박았어요? Engage 박았어요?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박았어, 박았어. 근데 이거 약간 덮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덮었어 그냥.
아, 덮었어?
블라드님 아.
아니 그러니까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아니면 우리 덮일 것 같아.
우리 얘네 9렙 유지되긴 했는데 지금 north west로 빠지는 중.
North에서 빠진다고? 아 이거
베오가 S south west.
응응 쭉 빠져봐.
내가 덮는데 잘 버티는데.
골프랑 바코드여가지고.
홀보가 east, 홀보가 east.
아 근데 안 되겠다.
West가 베오.
저거 너무 지금 코너에 몰렸어. 우리 여기 우리 코너에 몰렸지 지금. 못 빠져나가지.
몰린 상황, 몰린 상황. 근데 kill이 안 떠.
아직 버티고는 있어, 버티고는 있어.
잘 버티는 거 같아. 잘 버티는 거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티고 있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디가 배요?
건강한 것 같아 아직.
어디가 배요? 어디가 배요? 어디가 배요?
West west 베오, west 베오, west 베오.
West 언덕이 언덕 아래 언덕이 언덕 아래.
언덕 아래, 언덕 아래, 언덕 아래.
오케이 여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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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이거 윈턴이 뒷볼 거야 뒷볼 거야. 윈턴이 뒷볼 거야.
확인.
윈턴이 뒷볼 거야. 계속 walking walking.
노스 올라간다. 베오 노스 올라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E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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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 walking. 얘네 볼게. 5.
Good times.
오케이 오케이. 얘네 무시 얘네 무시 얘네 무시 무시 무시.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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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다시 빠져 빠져 빠져.
우리 east 때려야 돼. East, east.
빠져 빠져 빠져.
S H 쭉 때려야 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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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내려오세요.
S 내려 S 내려 S 내려 S 내려 S W 내려와 내려봐 S W 내려봐 S 내려봐 S 내려봐 S 내려봐 S 내려봐. 붙어서 우리 같이 걸어가나?
S 조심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가봐 언덕 위로 가봐 언덕 위로 가봐.
우리 공격.
우리 앞에 물리지 말고 언덕 위로 가봐.
얘들 아직 우리 안 가요. 아직 안 가요.
앞에 물리지 말고 언덕 위로 가봐.
아, 괜찮아, 건강해.
응, 언덕이라고 와, 언덕이라고 와, 언덕이라고 와.
얘네 mount up, mount up, bear mount up.
오케이, 오케이, 언덕이라고 와, 언덕이라고 와.
Bear south, bear 꼬리, bear 꼬리.
아, 근데 mount mount 우리도 mount 우리도 mount
바코드도 mount up 애들.
bear 꼬리야, bear 꼬리.
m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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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unt. Upper gauge 한 바퀴 돌 거야. Upper gauge 한 바퀴 돌 거야.
Bear head, bad 팀 bad 팀 bear 팀.
오케이, 우리 물린 사람 못 찍어. 더 빠져. 괜찮아, 더 빠져.
다시 mount up, 다시 mount up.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우리 이거 지금 정면에 싸우면 안 좋아.
우리 쿠니님이랑 모카님 빨리 와주세요.
지금 굿타임즈가 우리 뒤를 칠 수가 있거든. 굿타임즈가 우리 뒤를 칠 수 있어. 일단 더 빠질게. 더 빠질게, 더 빠질게. 일단 더 빠져. 한번 잠시 빠질게. 지금 another도 왔거든.
Bear head, bear head,
오케이,
Another block.
헤드핑 개찍기, 라이브 찍습니다.
왔어. 오케이, another 왔어. Another 왔어. 우리 이거 물다리까지 건너서 한번 디마 해볼 거야. 물다리 건너서 디마 해볼게요. 물다리 건너서 디마 해볼게요. 물다리 건너 디마, 물다리 건너 디마, 물다리 건너 디마.
헤드핑, 헤드핑, 헤드핑.
디마, 디마, 디마. 우리 shallow 먹게 5, 4, 3, 2, 1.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괜찮아. 하나만. 풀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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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딜.
언덕기 디마, 언덕기 디마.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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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언덕기 디마, 언덕기 디마.
오케이, 못 박아, 못 찍었어, 빠져, 못 찍었어, 빠져, 못 찍었어, 빠져.
우리 south 때 내가 체크하러, 제가 체크하러 갑니다.
못 찍었어, 빠져, 못 찍었어, 빠져. 우리 south 계속 걸어봐. South SW 계속 걸어. 우리 디펜 할 준비하면서 SW 계속 걸어봐.
어떤 개퍼.
이 굿타임스 있어. 디펜 할 준비하면서 계속 걸어봐. 아, 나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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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저거 한번 체크 좀 해줘. 저거 체크 좀 해줘.
체크하러 갔으면 체크하러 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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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old, hold, hold. 우리 이거 하고 지금 SW, NW로 빠진 다음에 NE 물다리 건널 거예요. NW 한 다음에 NE 물다리 건널 거예요. NW.
우리 너무 뭉쳐있다.
오케이, 오케이. 쟤네 들어온다, 들어온다.
갑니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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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포션 먹고 5, 4, 3, 2, 뭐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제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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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쪽. 우리 그 다음에 NW 빠져, NW 빠져, NW 빠져, NW 빠져. Full 디펜 해주시고 NW 빠져주세요. Full 디펜 해주시고 엔터, 엔터, 엔터.
South 세임보이 노레벨, 레벨 없어.
응. 엔터 건넌다. 우리 물다리 건넌다 했어. NW로 빠진다. 물다리 건넌다 했어.
SL 체크하는데, 체크하는 중, 체크하는 중.
엔터 빠진다. 물다리 건넌다 했어. 엔터 저 밟아주세요.
에이펙스, 에이펙스, south 에이펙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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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잘 봐주세요.
베어, 베어, 베어 랩 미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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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 지연 좀 많이 됐어요, 저희.
저 보고, 저거 보고, 저보고 다리, 저보고 다리. 건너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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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가세요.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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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33레벨, 33레벨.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choke 쪽에서 한번 시원하게 내가 받고 쭉 빠져 당길게. Choke 건너, choke 건너, choke 건너, choke 건너, choke 건너, choke 다 건너.
베어 33, 베어 33.
오케이, choke 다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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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다 건너. 이거 애들 오나요? 애들 오나요? 애들 오나요?
지금 물다리 건너편.
우리 앞 프림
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east 물다리 체크 중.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싸우는 게 맞지 않을까, 근데?
아, 죽었다.
이거 33레벨 못 빠져. 아니, 아니, 누가 던지고 빠지거나 해야 돼.
아, 오케이. 우리 지금 이거 지금 N2로 신발 한번 다 쓰고 full mount up, 신발 한번 다 쓰고 full mount up. NE 신발, NE 신발, NE 신발, NE 신발 full moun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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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 신발 full mount up.
얘네 34레벨.
응, NE 신발 full mount up, full mount up, full mount up. 쭉 빠져, 쭉 빠져, 그냥 쭉 빠져. 디바, 걸어 올라세요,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이거 박았어, 시티 박았어.
오케이, 오케이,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우리 크게 박을 거야, 크게 박을 계속 걸어야 돼.
이거 헤드 우리 봐, 헤드 우리 봐, 헤드 우리 봐. 조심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윈턴이 뒷준비, 윈턴이 뒷준비, 뒷준비. 5, 4, 3, 2, 윈턴 뒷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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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준비. 하고 우리 NE 빠져, NE 빠져, NE 빠져. 괜찮아, NE 빠져, NE 빠져, NE 빠져. 이만 받고 NE 빠져, 이만 받고 NE 빠져. 풀전, 풀전 이만 받고 H. 우리 언덕아래, 언덕아래 다시 내려가, 언덕아래 내려가, 언덕아래 내려가, 언덕아래 내려가서 NE, 언덕아래 내려가서 NW, 언덕아래 내려가서 NW, 언덕아래 내려가서 NW. 우리 쭉 빠져야 돼, 쭉 빠져야 돼.
North east.
언덕아래 내려가서 NW. 쭉 빠져. 우리 저솔도 들어와서, 저솔 들어와서 언덕아래 내려가서 NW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잠깐만.
아카붐 애들 24레벨.
내 앞에 살짝 잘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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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우리 뒤 물렸나? 쭉 빠져. 계속 쭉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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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져봐.
안 물렸, 안 물렸어요, 안 물렸.
우리 지금 S 하나 shallow 볼까요? Shallow 볼게요. 5, 5, 4, 3, 2, 1. Shallow, shallow. 내 안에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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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받고 우리 NW 물다리 건널까? 물다리 건널까? NW 물다리 건널 거야?
디펜, 디펜, 디펜.
NW 물다리 디펜, 디펜, 디펜. Full 디펜 해주고 NW 물다리. 디펜 해주고 NW 물다리, NW 물다리, NW 물다리, NW 물다리, NW 물다리. 우리 NW 물다리 건널 거야. NW 물다리 건널 거야. NW 물다리 건널. Full 디펜 해줘. Full 디펜 하고 NW 물다리 건널 거야. Full 디펜 하고 NW 물다리. 우리 NW에서 카운터 한번 볼 수 있나 윈터님? 레네 full 외쳐요.
볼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거 choke 넘어가는 순간 카운터 한번 볼게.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더, 그냥 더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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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건너. 카운터 준비. 5, 카운터 4, 카운터 3, 카운터 2, 카운터 1. Choke 카운터, choke 카운터, choke 카운터, choke 카운터, choke 카운터. 하고 다시 NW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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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Full 디펜 해주시면 올라가. Full 디펜 하면서 언덕 위에 올라가세요. Full 디펜 하면서 언덕 위에 올라가세요. Full 디펜 하면서 언덕 위에 올라가세요. 언덕 위로 계속 가, 언덕 계속 가, 언덕 계속 가, 언덕 계속 가봐, 언덕 계속 가봐, 언덕 계속 가봐, 언덕 계속 가봐.
너 막고 있어요. CCTV.
Ping 보이죠? 언덕 계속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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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봐. 얘 계속 따라오나, 따라오나?
계속 따라, 계속 따라, 계속 따라와.
오케이, 계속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얘네 꼬리도 물려서 따라올 수밖에 없어.
오케이, 우리 NW 언덕 위로, NW 언덕, NW 언덕, NW 언덕.
얘네 north east 가요. North east 가.
얘네 East 빠지고 north 빠지면
North로, North로.
우리 A 살짝 hold, A 살짝 턴, A 살짝 턴. 우리 옆구리 한번 칠게, 옆구리 한번 칠게, N 살짝 턴. 어디 쪽, 어디 쪽, 어디 쪽. 우리 N 쪽
North east 한번 박았어요.
South north로 방금 박았어. CCTV south 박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잠시 hold, 잠시 hold, 잠시 hold.
East North 쪽에 살아있어. North east 살아있어.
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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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비. 우리 카운터 살짝 5, 4, 3, 2, 1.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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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내주고 그냥 카운터 해봐. 다시 NW 쭉 빠져, NW 쭉 빠져, NW 쭉 빠져, NW 쭉 빠져. NW 언덕 위로, NW 언덕 위로, NW 언덕 위로, NW 언덕 위로, NW 오케이, 오케이.
South 심, south 심.
NW 언덕 우리 한번 유지할게. 응, 우리 한번 유지 한번 할게. NW 언덕 위로 가봐.
1파티 holy 하나 죽었어.
NW 언덕 우리 빠질게, 한번 빠질게. NW 언덕 빠져줘, 빠져줘.
네.
디펜드 정보만 제공해 주세요.
확인.
우리 NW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이거 CCTV가 south
우리 우리 딜 있나? 우리 딜 있나? 딜 있나? 딜 있나?
우리 따라와요.
West.
딜 있어, 딜 있어.
오케이, 오케이.
딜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choke shallow 한번 봐. 아, 우리 choke shallow 볼게. Choke shallow. 5, 4, 3, 2, 1. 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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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아, 빠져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우리 애니, 애니, 우리 애니, 우리 애니로 돌게, 애니로 돌게, 애니로 돌게, 애니로 돌게,
South 빠지면
오른쪽, 오른쪽.
애니로 돌게, 애니로 돌게, 애니로 돌게, 애니로 돌게. 우리 지금 언덕 아무도 안 따라오죠?
네, 따라와요.
안 따라와. 굿타임 27레벨.
오케이, 우리
지금 물다리에서 CCTV랑 딴 데 싸우는데 누군지 몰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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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hold, 우리 hold, hold, hold. 가지마.
Hold, hold, hold. 위로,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오케이, 오케이, 가지마. 우리 cool 다 돌았나? Cool 다 돌았나? 우리 Shallow 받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빠질 거예요.
네.
Shallow 받고 빠질 거예요. 내려오세요. Shallow 받고 빠질 거예요. 내려오세요. 쟤네들 뒤 어디에요? 쟤네 뒤 어디야, 님?
누구 지금 3파전, 4파전, 우리 4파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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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walking, walking, walking. 우리 walking, walking. Shallow 박을 거야. Shallow만 박을 거야. 깊게 안 갈 거야. 얘네들 우리 언제든 턴할 수 있어. 깊게 안 볼 거야. 쭉쭉쭉쭉 걸어주세요. 쭉 걸어주세요.
지금 south에는 CCTV랑 게임보이 싸우는 중.
멀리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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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멀리 있어요. 한 5스크린 되는 것 같아요. 여기 ping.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네 무시해, 얘네 무시해, 괜찮아, 괜찮아.
우리 물다리 건널게요.
CCTV SE로 빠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가 제일 커요? 누가 제일 커요? 우리 잠시 hold 여기 잠시 hold 잠시 hold.
샤카본 샤카본 27레벨.
어디에요? 어디에요? 정확히 ping 어디? 정확히 어디?
샤카본 ping ping ping에서 SE 미는 중.
꼬리 여기 꼬리 할게요.
SE로 미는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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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물다리 다시 건널 준비하세요. 받고 계속 걸어.
SE로 계속 밀어.
오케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내가 꼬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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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이제 보여? Name tag 보여? 이제 name tag 보여?
오케이 오케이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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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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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갈 거야 뒷갈 거야 뒷갈 거야 뒷에 choke deep 5 deep 4 deep 3 deep 2 deep 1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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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서 NW 살짝 빠져 NW 살짝 빠져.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언덕 올라간다. 우리 본다 이제 우리 본다.
엔터 빠져 엔터 더 빠져 엔터 더 빠져. 엔터 더 빠져. 우리 터널 수도 있어. 엔터 더 빠져봐. 그냥 엔터 쭉 빠져. 엔터 더
choke 박았어 박았어 한번.
Shallow 박았어 shallow 박았어.
박았어.
돌돌돌돌돌돌 살짝 걸어. Walking 해봐 walking 해봐 walking 해봐.
우리 봐 그래도 우리 봐 그래 본다.
우리 본다.
엔터 더 빠져. 엔터 더 빠져봐. 엔터 더 빠져봐.
굿타임도 우리 본다. 굿타임 우리 봐.
엔터 더 빠져. 엔터 더 빠져. 말했잖아. 엔터 빠져. 엔터 빠져. 엔터 빠져. 엔터 쭉 빠져. 우리 choke로 다시 갈 거야. 물다리 다시 갈 거야. 물다리 다시 갈 거야. 물다리 우리 그 레는콜 좀 레는콜 좀 레는콜 좀 레는콜 좀 레는콜 좀 레는콜 좀. 오케이 오케이. 우리 shallow 한번 박을 거예요. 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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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더가 choke 더가 choke 더가.
네, 계속 우리 봐.
Choke 위, 위 choke 위 choke 위로 가야지. 위로 가야지. Choke 더가 choke 더가 choke 더 choke 더가 choke 더가 choke 더가. Choke 쪽에 우리 shallow 한번 보고 choke 쪽 쭉 빠질 거야. Shallow 한번 보고 choke 쭉 빠질 거야. Shallow 한번 보고 쭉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Choke 쪽에 카운터 5 choke 4 choke 3 choke 2 choke 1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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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Front heal 되나? 더 heal 되나? Heal 되나? Heal 되나? Heal 되나? Heal 되나? Heal 되나? 쭉 빠져. 엔터 쭉 빠져. 엔터 계속 빠져. 엔터 계속 빠져. 계속 빠져. 계속 빠져. 우리 아까 왔던 언덕까지 계속 갈 거야. 언덕이 계속 갈 거야. 계속 빠져. 그냥 쭉 빠져. 쭉 빠져. 신발 쓰고 빠져도 돼. 신발 쓰고 빠져도 돼요. 신발 쓰고 빠져도 돼. 신발 쓰고 빠져도 돼. 신발 쓰고 빠져도 돼. 쭉 빠져봐.
또 다이.
와 이거 그냥 덮였지.
우리 덮였어 덮였어 이거.
이거 NW 쭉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게임보이 뒤에서 오는 중.
유래님 튀어. 유래님 튀어.
예, 이거 체력 빠져봐. 체력 빠져봐.
게임보이 뒤만. 사이.
네, 체력 빠져. 체력 빠져봐. 아 이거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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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되겠다. 상계
1대1이야. 이거 디지보드가 빠졌어.
튀어 튀어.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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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그냥 튀어.
어.
튀어 튀어.
빠질 수 있는 사람은 쭉 빠지세요. 빠져.
이거 우리가 박을 때
튀어 튀어 튀어.
쭉 빠져 쭉 빠져. 그냥 맞아 쭉 빠져 쭉 빠져.
응, 튀어 튀어 튀어.
와, 나 이거 버그 걸렸어. 병사 안 쳐져.